네. 일단은 이렇게 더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와주셨는데 정말 오늘 제가 더 이렇게 힘이 나서 가는 것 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진짜 보면 한 분 한 분 얼굴이 다 자세하게 보여요. 그래가지고 정말 좋아가지고 여러분의 얼굴에서 엄마 미소 <laughs> 발사되는 느낌 받아서 정말 뿌듯하기도 하고 되게 좋았었어요. 네. 여러분 항상 제가 여러분 사랑하는 거 알죠? 네, 사랑하는 만큼 정말 항상 건강하고 우리 서로서로 행복하게 많이 많이 오래도록 사랑해요. 여러분, 내 꿈꿔. 감사합니다.
어, 네. 어. 오늘 부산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콘서트를 하게 됐는데 이렇게 우리 인스피릿과 함께 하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아, 우리 모두 1, 2, 3층에 계신 여러분들 모두 뭐라고? 쉿! 우리 여러분들 모두 즐겁게 보셨나요? 네! 그렇다면 정말 다행이네요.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무대 공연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뻤습니다. 약간 덥긴 했지만 <laughs> 모두 부채질을 하고 있지만 <laughs> 야, 어렵다. 내 거야.
시간이 갈수록 저희는 더 두터워지는 것 같아서 정말 좋고요. 시간이 흐를수록 여자는 세 가지만 필요하대요. 친구, 돈, 찜질방. 남자는 시간이 갈수록 세 가지만 필요하대요. 아내, 와이프, 마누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다고 하는데 결국에 저희들은 여러분들이 필요하다는 말이었어요. 시간이 흘러도 우리는 결국엔 한 가지라는 거. 야. 여러분 부산에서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요. 다음번에는 바닷물 위에서도 공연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있었으면 참 좋겠네요.
죄송해요.
예쁜 여자들이 춤사위하는 풀 파티 공연하러 가네. 네, 언젠가 그런 날이 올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 뭐 전부 다 같이 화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 Your turn.
Yeah. 오늘 진짜 굉장히 더운데도 불구하고 다 나온 건 아닌데 이제 거의 다 나왔어요. 오늘 라이브 보셨잖아요. 그래서 조금 나오고 있어요.
고맙다. 네, 안 아프고 잘 건강히 몸 관리해서 잘 할 테니까. 예. 저는 괜찮은데 여러분들이 제발 아프지 말아주세요. 그게 제 소원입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아프면은 제가 볼 수 없잖아요. 제가 아프면 여러분들은 찾아볼 수라도 있죠. 저는 여러분들 못 봐요. 그러니까 아프지 말고 항상 내 곁에 머물러줘요. 여러분들과의 저희는 딱 두 가지. 사랑, 우정. 이 두 가지만 지키시면은 저희는 평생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오래된 팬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최근에 입덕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오래 가자고요. 네. 내일도 있으니까 내일도 오시는 분 있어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아까 그리고 입덕 뭐 이런 얘기 했는데 탈덕을 하면은 안 되죠. 이거 오랜만에 한번 할게요. If you ever cheat on us, I will chase till the end of the world. I mean it. 탈덕하면은 지구 끝까지 추격할 거예요. 네. 어쨌든 오늘 이렇게 더운데 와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집에 꼭 가서 땀띠 안 나게 샤워 필수입니다. 여러분 조심히 가세요.
부산 마지막 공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다들 휴가 잘 보내세요.
재밌네요, 얘기.
<laughs> 감사합니다, 형님.
현영 씨는 어떤 썰이 있었는지.
인스피릿한테도 나이 갈수록 세 가지가 필요한데 뭔지 아세요? 네. 요원, 요원 필요하고요. 아, 저희가 데뷔한 지 어느덧 6년, 7년 차가 되었는데 부산에서 콘서트가 처음이에요. 단독 콘서트가. 그동안 뭐 행사나 팬사인회나 뭐 여러 가지 스케줄들이 있었지만 정말 가수에게 제일 중요하고 좋은 거는 단독 콘서트거든요. 그걸 오늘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고 정말 너무나도 행복했고요. 이 시간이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뿐입니다. 여러분도 그런가요?
네, 아무튼 여러분들도 항상 어디 밤길 다니실 때나 저기 사우나 가실 때나 위험한 일 생기면 바로 도움을 요청하시길 바랄게요. 네. 정말 오늘 정말 재밌었고요. 정말 좋은 추억이 됐고 오늘 더운데도 불구하고 열심히 응원해주고 노래 같이 불러줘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